차박은 항상 설레고 즐거운 것 같습니다. 야외에서 먹는 음식은 항상 저를 뿅 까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맑은 하늘의 별도 바라보면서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 바로 도킹 텐트랍니다. 또 하나의 나의 러브 하우스. 집 나오면 개고생이라고 하지만 정말 매력적인 하루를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답니다. 외국 여행도 많이 다녀봤지만 우리나라 여행이 더욱 큰 추억을 남겨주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좋은 나라. 대한민국. 좀 부끄럽네요. 애국자가 된 느낌이라서요. 여러분, 우리가 머문 자리는 항상 깨끗하게 만드는 것 잊지 않으셨겠죠? 쓰레기 없는 나라. 좋은 나라. 만세. 어머나. 제가 조금 주접을 떨은 것 같은데 죄송하고요. 여기는 인천대교를 건너 무의도 가기 전 샛길로 오시면 실미도 유원지라는 곳입니다. 겨울은 무료 차박지였는데 3월부터는 주차비를 주시고 캠박을 하셔야 한답니다. 낚시도 가능하지만 주로 여러분과 친하신 망동어님과 인사를 하게 되실 겁니다. 물이 빠지고 갯벌에서 허벌나게 보물을 찾아 땅을 파시면 바지락들과 인사를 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아침 물안개가 가슴을 콩닥콩닥 거리게 만들어줍니다. 인공호흡기는 필수로 준비해서 갖고 오시기 바랍니다. 왜냐고요?
너무 좋아서 숨이 막혀 죽을 지경이라 그럽니다.